코로나가 터진 지 벌써 300일이 넘었습니다. 잃어버린 것 중에 제일 소중한 거 저한테 그런 게 있다면 공연이 아닐까 싶어요. 페스티벌, 클럽 이 모든 게 뭐 없어지거나 문을 닫아버리고 또 운영을 할 때라도 저도 뭐 여러 가지 이유로와 걱정으로 가지를 못했는데 최근에 정말 정말 오랜만에 공연이란 걸 봤어요. 이제 코로나 터지고 극장도 못 가봤는데 그래도 1단계로 내려갔을 때였죠. 지난주였으니까 예술의 전당에서 하는 그런 공연이었는데 얼마 만에 이런 공연장에 공연을 보러 왔나 이렇게 약간 감동의 눈물을 흘렸답니다. 공연장 가니까 뭐 두 칸에 한 명씩 앉게 해주고 전반적으로 여유롭게 운영이 됐었는데 되게 사소한 거였단 말이에요, 저한테. 저는 공연을 많이 보는 편이었으니까. 늘 그렇잖아요. 우리가 밥만 먹고 살 수는 있지만 또 밥만 먹고 살 수는 없잖아. 몸을 살찌우는 게 있다면 또 머리, 마음을 또 심장을 살찌우는 그런 것들을 또 적당히 먹어줘야지 윤택한 삶이 되는 것 같은데 되게 오랜만에 이 귓구녕 고막에 기름칠을 하니까 기분이 정말 좋더라고요. 많은 분들이 공연을 못 보는 것도 아쉽고 또 그런 공연을 하거나 뭐 문화예술과 관련된 곳에 계신 분들은 삶의 터전을 잃어버린 지난 한 300일 정도였는데 요새 백신이 나오네 뭐네 하지만 뭐 쉽게 문제가 해결될 것 같지는 않고 빠른 시일 내에 해결이 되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오랜만에 공연을 봤던 게 너무 좋았었어요. 예술의 전당에 간 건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갔던 게 무슨 사진전 보러 갔던 것 같은데 저희 또 MNC 아시아도 아무것도 못하고 있잖아요. 눈물이 나는데 <laughs> 뭔가 좋은 기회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또 아직은 저의 능력 부족으로 그런 걸 할 수 없어서 굉장히 안타까움을 느꼈습니다. 또 영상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, 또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, 좋은 공연 기회가 있다면 뭐 온 오프라인을 가리지 않고 즐거운 기회가 있다면 언제든지 불러주시면 또 그 즐거움을 함께 나누고 도움드릴 수 있는 것이 있다면 도움을 주는 그런 티씨티비 류태경이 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